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도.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기도해요. 또 우리 어른들이 기도해요. 또 어, 대한민국 이곳저곳에서 오늘도 기도의 밤으로 기도해요. 열방이 곳곳에 지구촌에서 정말로 하나님 예배하는 자들이 기도해요. 누구를 향해서 기도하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해요. 누구의 기도 돼야 됩니까? 나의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기도의 목, 목적이 뭘까요? 기도의 목적은 응답이 아닙니다. 어? 목사님, 기도의 목적은 응답이죠. 맞아요. 그런데 응답이 아니다는 것은 응답의 목적이 되니까 하나님 앞에 응답에 대한 협박성 기도를 드립니다. 응답 안 주시면 나 신앙생활 안 합니다. 심지어는 응답 안 주시면 나 신천지 갑니다. <laughs> 이런데요. 아, 진짜 그런데요. 아주 하나님 앞에 협박을, 왜? 응답이 목적이니까. 그럼 기도의 목적이 뭘까요? 자, 따라서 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성경의 요셉이란 인물이 하나님과 늘 동행했어요. 하나님과 늘 교제를 했다는 거죠. 요셉이 정말로 기도를 많이 했겠죠. 성경상에는 기도했다는 얘기는 안 나오지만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늘 기도의 교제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맨날 힘들고 어려운 일만 당해요. 형들이 어, 밉다고 그냥 굴에 빠뜨려버리고, 그리고 어, 노예상에 팔아버리고, 거기 가서 또 노, 어? 노예로 있다가 또 좀 인정받을 만하니까 또 그 어? 여인을 통해서 또 어려움을 당하고, 또 그래서 감옥 가고. 아니 왜 응답, 아니 기도, 기도했는데 왜 응답이 안 오고 왜 이런 일이, 여러분들 결론을 보세요. 성경은 우리 가운데 결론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바로 기도는 결국은 우리 가운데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응답하심을 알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아멘. 그 응답이 뭐냐고요? 따라서 하십시오. 하나님의 교제다. 우리가 응답을 그렇게 생각해야지 자꾸 우리가 마치 이거예요. 엄마 아빠에게 맨날 뭐 달라고 그래. 어? 안 주면 나, 나 공부 안 해. 안 주면 뭐, 어? 나 밥 안 먹어. 어, 협박을 한다니까요. 그런데 자연스럽게 부모님과 교제를 통해서 하면은, 아, 이, 이, 내 아이가 지금 이것이 필요하구나.
여러분 교회 와서도 여러분들 아까 우리 집사님이 아 오늘은 좀 배가 고프다 그러니까 제가 아 교회가 뭘 줄 게 있나 뭐 간단하게 먹을 게 있나 그래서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교제예요. 그냥 혼잣말 했죠. 근데 여러분들 간식 먹었죠. 이게 교제를 하면 그 주게 생기. 여러분들 자녀들이 내가 배고파요 배고파요 밥 주세요 안 해도 어디 갔다 오면 배고픈 줄 알고 엄마 아빠와 교제를 하면 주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기도의 목적이 막 붙잡고 막 협박성 떼쓰고 이런, 우리가 떼쓰라 떼쓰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 한 부분을 생각할 때 응답의 목적이 되다 보니까 자꾸 하나님에 대한 협박성 기도만 하고 그냥 하나님 위협하는, 심지어는 나 교회 안 다녀까지 하는, 사실 자기 손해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렇게 자기 생각대로 자기 판단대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보면은 요셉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근데 그 집에 있는데 요셉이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또 그 집을 복주고 복주고 그 사람들이 그것을 직접 목도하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아, 바로 기도의 목적은 저거구나. 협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면 형통한 사람이 되어서 자연적으로 응답이 되어지고, 여러분들 대부분 우리는 그러죠. 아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준다면서 아니 왜 이렇게 응답이 안 돼? 안 해요. 우리가 yes도 있고 no도 있고 wait도 있다 그랬잖아요. 바로 응답해주는 yes 안 돼, 이 기도는 안 돼, 위험해, no, 좀 기다려라, 때가 차면 내가 주겠다. 이렇게 세 가지의 기도가 있다 그랬죠. 오늘 본문은 바울의 기도문인데요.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진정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도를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기도에 분명한 목적이 있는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목적이요? 하나님과 교제의 목적. 할렐루야. 하나님과 교제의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바울은 기도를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도하는 장면이에요. 오늘 본문이. 저를 따라서 하십시오. 바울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바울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자, 그러면 자, 바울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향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는 첫 번째는 뭘까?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아십니까? 오늘 본문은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 일 장 십칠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자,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데 그러면 미리 바울은 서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 누구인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분이 우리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어요. 호세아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요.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쟁변하시나니 이 땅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식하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할렐루야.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계속해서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다시 말해서 때에 따라서 우리 가운데 비를 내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아는 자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이런 성령의 비, 은혜의 비를 우리에게 내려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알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뭐요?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먼저 하나님 알면서 예배하죠. 아니 여러분들, 내가 지금 학교를 가요. 근데 멍하게 가요. 학교 왜 가는지, 공부를 왜 하는지, 어? 예배를 드리는데 지금 보세요. 인애도 원하고 제, 제사를 원치 않다, 아니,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안 하고 자기 생각, 그러니까 멍하고 예배드리고 멍하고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자신의 삶의 목적을 알고 사는 사람과 그 목적 없는 사람은 삶이 달라요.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아, 숙제를 내주잖아. 아, 이, 이 노래 이렇게 해갖고 와라. 목적 있으면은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멍하고 할 줄 아는데, 우리 기쁨이 찬양을 저렇게 잘하잖아요. 근데 나 못해. 그럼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 하나님을 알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알지 못하고 어떻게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골로새 일 장 십 절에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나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나라는 거예요. 자라야 돼요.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옆에 어? 인정받는 쑥쑥 자라야죠. 읽습니다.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할렐루야. 자라나야 돼요. 여러분, 자라지 않으면 얼마나 속이 상해요. 예? 자라나야 돼요.
그러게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을 압니다. 요한일서 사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판단할, 분별할 줄 알게 돼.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알게 돼. 진리와 미혹의 영을 분별하게 해요. 깨닫게 하세요. 쭉 읽어볼까요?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아는 것에 자라나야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을 압니다. 할렐루야. 고백합시다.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박수도 쳐보세요. 하나님 알게 하옵소서. 자, 두 번째, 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도 읽어볼까요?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 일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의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부르심의 소망이라고 그러죠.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뭐 이십구 절로 삼십 절이 쭉 나오는데 다섯 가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죠. 그 하나가 바로 부르심이에요. 부르심. 부르심. 영어로 콜링, 소명이라는 거죠. 부르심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읽어볼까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부르심이 없다면은 영화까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이 없다면은 영화까지 누구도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양지욱, 너는 내 것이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거죠. 아이가 성장하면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 받아가잖아요. 나중에는요, 어? 찬양도 잘하게 되고, 어? 음악도 잘하게 되고 예배도. 왜요? 보고 자란 것이 그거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항상 예배를 드리니까. 우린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믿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소망 안에서. 소망이란 분명한 목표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으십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부르셨잖아요. 절대 하나님은 후회하시지 않아요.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자빠지고 내 맘대로 살아도 하나님은 한번 부르시면 끝까지 붙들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유기, 유기견 아시죠? 개를 버려두잖아요. 유기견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유기는요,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버려두심이에요. 하나님의 무관심이에요. 택하지 못한 자들, 부르심이 없는 자들이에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땅의 고아들이 얼마나 불쌍해요. 영적 고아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으면 우리 영적 고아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에 절대 후회함이 없어요. 아, 우리 상욱이를 내가 선택하면 난 절대 후회함이 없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왜 부르셨느냐? 영적 싸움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믿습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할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할렐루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영생을 취하라고, 승리의 개가를 부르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우리는 부르심에 이 부르심을 굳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 뭐요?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치 아니하리라. 아멘. 왜 넘어지고 실족합니까? 부르심을 굳게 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나는 고아야, 나는 고아야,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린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으십니다. 영적 싸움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부르심을 굳게 해야 합니다. 아멘. 고백하십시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하옵소서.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도. 세 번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에베소 일 장 십팔 절 중반부에서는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가운데, 성도 가운데 주어진 그 풍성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가난해, 나는 불행해, 나는 정말 나 왜 이렇게 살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심에 있어서 후회하시지 않을 뿐더러 우리 가운데 풍성케 하시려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양으로 풍성케 하시려고 오셨다 그래요. 생명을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풍성케 하시려고 생명을 주시려고 십자가 지셨는데, 우리가 스스로 나는 왜 이렇게 어? 가난하지, 부족하지, 연약하지? 여러분들, 제가 장애인 팀을 지도하잖아요. 기타 치는 애도 전혀 안 보이는 애예요. 나이가 우리 예슬이보다 한 살 더 많더라고. 구십이 년생이더라고. 하모니카 부는 인혁이 알죠? 인혁이는 우리가 옛날부터 우리 교회에서 세례받고 그랬는데, 발달장애인들 두 명. 근데 아이들이 가르칠 때 얼마나 집중하고 잘 듣는지, 그리고 무조건 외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냥 머릿속에서 나는 신기하게 기타를 어떻게 잡고 저렇게 안 틀리고 잘 치는지 신기할 정도래요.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요. 만약에 이들이 나는 왜 이렇게 앞을 못 보게 태어나가지고 나는 왜 이렇게 여러 가지 정상이지 아니지 이렇게 살고 절망한다면은 선택이 뭐겠어요? 아유, 이까지 세상 살아서 뭐해, 죽어버리자. 좀 그런 생각밖에 안 하겠잖아요. 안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들이 장애를 이기고, 참 그래서 제가 원래 좀 이런 지도를 되게 원래 피곤하잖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막 아이들은 앉아있지만 전 두 시간 동안 막 진짜 두 시간 이상을 막 계속 쉬지 않고 애들 막 왜? 계속 말해서 집중하고 집중하고 집중시키니까 말해서 하니까 그러니까 부모들이 항상 참석을 하는데 부모들이 참 그 저의 열정에 감동을 많이 받더라고요. 이렇게 지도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원래 스타일이 중국 가서도 가자마자 쉬지 않고 막 가르쳐요. 근데 이 아이들이 만약에 아 나는 왜 이렇게 풍성치 못해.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우리 삼남매 잘 보이죠? 눈 잘 보이죠? 얼마나 감사해. 안 보인다고 생각해봐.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또 얘기하잖아요. 저는 이 의미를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 구하고 찾고 두드린 자에게 반드시 주신다고 주셨어요. 이미 우리에게 볼 수 있는 눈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감사치 못하니까 눈이, 눈을 잃어버린 다음에 주여 나 눈 좀 뜨게 해주세요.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지금 병원에 갔더니 어, 좀 간이 좀 안 좋은 것 같으니까 뭐 그제서야 막 우리 성도들이 막 기도했잖아요. 근데 다행히 의사가 그랬대요. 죽지 않는 병입니다 그랬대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 뭐래? 본인이 기도하고 본인이 정말로 예배 생활해야지. 참 답답해요. 어쩔 때는요. 여러분들 줬을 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아멘. 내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 알아야 돼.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주셨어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뭐 제가 아주 지난주에도 썼던 말씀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주셨어요. 읽어볼까요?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게 된 무리 가운데서 뭐요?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이 기업이 뭐라 그랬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다. 내가 너희 기업을 위해서 내가 그 기업을 지으러 가겠다. 그리고 내가 다 지으면 내가 너희 그 기업을 너에게 주려고 내가 오겠다라고 약속했잖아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은 아름다운 곳에 있다. 아름다운 곳이 어딜까? 읽어볼까요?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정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사백구십삼 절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그러잖아요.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 나라의 기업. 우리는요, 삶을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서 다 살고 하나님 부르시면 뭐가 있습니까? 하나, 하나님, 하늘의 기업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에? 보장받은 거예요. 아름다운 곳에 있어요. 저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너무나도 아름답도다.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은 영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팔 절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완전한 자의 나를 아시니 저의 기업은 영원하리라. 하나님의 나라 영원하죠. 할렐루야. 아름답죠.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낳고 낳고의 축복이에요. 내가 정말 복음을 낳고 내 자녀들에게 복음을 심어주고 또 그 자녀가 또 낳고 이게, 이게 기업을 잇는 거예요. 가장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는. 그래서 어, 우리가 룻기서에 보면은 이 룻이라는 여자가 이방 여인에 불구하고 기업 물을 자가 되잖아요. 기업 물을 자. 원래는 기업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게 하고 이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잖아요. 육, 육신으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족보에 나오는 거예요. 그 기업을 이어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그 기업을 이어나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 그 기업을 우리가 물려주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백하십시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생명보다 귀함을 알게 하옵소서. 같이 읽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생명보다 귀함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네 번째요. 바쁘니까 네 번째 바로 갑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도 읽습니다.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가 크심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아멘. 에베소 일 장 십구 절 본문의 십구 절 그의 힘으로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길 구하노라. 아멘. 우리가 참 은혜를 알지 못하고 막 하는 사람들을 배은망덕하다 그러죠. 배은망덕하다. 짐승만도 못하는 배은망덕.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 베푸시는 얼마나 큰지, 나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가 무엇일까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디모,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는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거예요. 은혜입니다. 그것이 구원을 주시는 은혜예요. 믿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찬송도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란 찬양이 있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그러나 나의, 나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 배은망덕한 놈아 이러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부모님의 은혜를 알아야 돼요. 예? 우리가 정말로 항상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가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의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인류를 멸망시키시고자 할 때 노아에게 여, 노아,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말세, 우리가 말세라고 말하잖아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 영광의 기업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모든 축복을 얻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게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뭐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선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읽어볼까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고백하십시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에게 감사하게 하옵소서. 아멘. 네 가지 기도 제목을 줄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나의 기도. 자, 첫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두 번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가 크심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우리